안녕하십니까. 조대표의 쏙쏙 1분입니다. 법인영업 5대 질문 중 No.1, 주주구성과 각각 지분율. 먼저 이런 질문을 하려면 어느 정도 신뢰가 쌓여야 합니다. 그건 여러분 개인의 몫입니다. 사장님, 사장님이 대주주인가요? 주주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나요? 각각 지분율은 몇 프로씩 되는지요? 이 질문을 제일 처음에 하는 이유는 왜일까요? 첫째, 사장님이 회사의 주인인지 언제 잘릴지 모르는 월급쟁이 사장인지를 알아내기 위함입니다. 지분율 50%가 넘어간다면 각종 사안에 대한 결정권을 가진 절대주주이기 때문에 사장님만 설득하면 사업장 화재나 배상사고, 종업원 사고 준비, 정관정비를 통한 경영진의 보상과 퇴직금 준비에 대한 니즈 환기를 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만약 엔젤 투자를 받은 회사라든가 대주주가 따로 있는 회사라면 키맨이 누구인지를 먼저 찾아내야 합니다. 안 그러면 큰 식당에 가서 종업원에게 가진 공을 들이고 결국 아무 계약을 못 받아오는 경우와 같습니다. 사장님 지분율이 50% 넘지 못하면 정부 자금을 지원받기도 어렵습니다. 언제 잘릴지 모르는 CEO의 말을 믿고 어느 누가 사업자금을 척척 빌려줄까요? 그러므로 주주구성과 지분율에 대해 먼저 질문을 해야 합니다. 첫 번째 질문은 결국 돈 버는 질문입니다. 헛수고 방지 시간 전략도 돈이고 소중한 정보도 돈이니까요.